장도웅님이 와주신 오늘 참석해주신 우리 내빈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, 그리고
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.
네, 이렇게 뜻깊은 그리고 바쁘신 가운데도 우리 법륜사 주지 남서 스님도 곧 오시고 계십니다. 여러분 잘 도착할 수 있도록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
본인을 통해서도
공익등으로 이에 표창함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육일. 둘, 셋, 둘, 셋. 네, 축하드립니다. 셋, 둘, 네, 축하드립니다. 둘, 셋.
다시 한번 울산광역시 불교신도회 회원님들 정말 한 해 동안 고맙고 감사합니다.
고집이나 또 내가 잘못 바라보는 것들, 이 모든 중생의 마음을 다 없애고, 그리고 양공덕림, 공덕의 숲을 만든다 해서 산림이라 그럽니다. 그런 부분을 한 뒤돌아봐야 되는데 그런 건 없으로도 우리는 이미 부처님의 가피를 받는 것 같은데 혹시 동의하십니까?
그리고 이번
시고 또 여러 사람들하고 같이 좋은 시간 갖는다고 많이 하셨는데 잘 보내시고 내년도에는 더 큰 발전과 행복의 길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자, 모두 자리에 울산!